시청자 여러분, 오늘 마음이 어떠신가요? 오늘 하루가 어떠신가요? 저희 채널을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공자는 고대 중국에서 살아온 선조 중에 한 사람으로 약 이천오백 년 전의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당시 중국 사회는 귀족의 정치, 경제적 지위가 높았으며 백성들은 흔들리지 않는 것이 가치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러나 공자는 흔들림과 실패가 인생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고 인류가 되면서 한결같은 가치를 가져야 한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또한 공자는 소통과 예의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대화와 상식적인 행동, 의리, 위엄, 자비 등을 중시했는데요. 그 외에도 공자가 전하는 문제 해결법은 각기 다른 지혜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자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하자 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대상에 따라 자기 혼자만의 자생적인 생각으로 생각하고 처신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며, 자신이 받기를 바란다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줌으로써 인격의 성장을 이루는 방법을 이야기했다고 해요. 그리고 공자는 많은 선조들로부터 배운 것을 기반으로 자신의 교화론을 발전시켰습니다. 이 교화론은 인류의 문명이 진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했고요. 강한 사고력을 바탕으로 인류 역사의 효과를 기대했다고 합니다. 이 교화론은 실제 사례를 들고 그저 집단적인 문화의 일부가 아니라 인간의 완성적인 본질이 되어야 한다는 주장을 하기도 했는데요. 요약하자면 공자는 각양각색의 지혜와 가치관을 두루 갖춘 중국 선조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공자는 흔들림과 실패가 인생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고 예의와 자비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의 대화와 상식적인 행동, 위엄, 의리, 자비와 같은 가치관은 인류의 문명을 발전하는 데 기여했고요. 공자가 남긴 말 중에 하나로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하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지금도 우리들의 삶에서 계속해서 반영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부터 다수가 공감하는 공자의 명언 중에서 몇 가지를 들어볼까 합니다. 삼 년을 다니지 않던 천재 공자의 학문적 깨달음을 시작은 첫걸음부터였습니다. 공부를 하되 계속 연습하지 않으면 무엇이 있을까라는 뜻입니다. 오늘 아는 것을 내일까지 기억하지 않으면 모레까지 아는 것이 사라집니다. 아는 것이 중요하지만 끊임없이 즐겁게 배워서 기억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며 살아야 한다. 이 세상이 어떻든 자신이 선택한 길에서 멈추지 말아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목표와 노력을 최우선으로 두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최상은 하지 않은 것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이룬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라고 했는데요. 실패는 성공의 부족으로 생각하지 않고 성공한 것을 중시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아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 중요성을 이해하는 것과 비례한다라고 했는데요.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해하고 상상하고 실천하는 그 과정이 더욱 중요하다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공자의 많은 명언들이 모두 자신의 길을 찾아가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인생 방향을 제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은 길을 만든다. 지혜로운 사람은 혼하지 않고 걱정하는 사람은 겁내지 않으며 용감한 사람은 걱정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사십 대 능력은 삼십 대에 기한다. 칠십 대의 지혜는 사십 대에 기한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실적을 이루는 과정은 끊임없이 유지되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말에 조리가 있고 고요한 물에 마차가 지나간다. 이 뜻은 말을 잘해야 의견을 잘 전달할 수 있으며 순간의 흔들림 없이 깊은 것이 생긴다라는 뜻입니다. 도덕이 인간이 처음이며 항상 머무르는 곳입니다. 라고 한 뜻은 윤리는 인간의 기본 바탕이며 지속적으로 배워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자신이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꾸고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자라는 얘기는 자기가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꿔야 하며 바꿀 수 없는 것은 생략해서 정신에 안고 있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런 그의 명언들은 고대 중국의 문화와 인류에게 함축성 있는 메시지를 전하며 오늘까지도 여전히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오늘도 선인들의 이야기를 새기며 하루의 깊은 성장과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하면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